고귀함을 알아볼 의무라고 되어 있는데 이 글의 기본적인 취지는 음, 지금 이제 총선 시즌이니까 조금 우리 공동체에 기여하는 인물들을 잘 찾아서 투표를 잘 하자는 얘기야. 그런데 우리 마침 지금 다루고 있는 개념이 여기도 나와. 왼쪽 파트에 저 아래 단락 가보세요. 얼마 전까지만 해도 서구 사회가 개인주의가 강한 반면 한국 사회는 집단주의가 강하다는 믿음이 상식으로 통했다. 개인주의, 집단주의 우리 이런 거 다 다루고 있는 거잖아. 하지만 한국 사회는 오랫동안 어떤 의미에서는 아주 개인주의적인 사회였단 말이지. 공동체를 위한 헌신보다 나만 잘 살면 된다는 믿음이 더 설득력을 가졌다. 언뜻 모순되는 것 같은데 우리가 공동체주의라고 했는데 되게 개인주의적이기도 하다. 어떻게 보면 모순적인 것 같은데 이제 우린 이거 알 수 있지. 우리 내집단, 외집단 아까 그 개념 이용하면 이걸 이제 설명할 수 있는 거잖아. 한국인은 내집단에서는 굉장히 결속력을 보이는데 외집단에 대해서는 관심이 없거나 배타적이기도 하다. 그러니까 개인주의와 공동체주의적 성향이 동시에 나타날 수 있다는 거지. 그건 설명이 가능한 거야. 우리가 배웠던 것을 이렇게 계속 활용해 보자고.